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목 좀 보겠습니다. 자, 미증시를 보면은 오늘 선물이 저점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리고 꼬리는 좀 달고 있는데, 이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선을 연결해 놓고 여기서 박스권으로 잠깐 움직이다가 유가가 문제라 그랬죠. 유가가 어느 정도 타협점을 찾으면 그때 이제 이거를 뛰어넘고 반등이 들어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국내 증시는 오늘 나스닥 여기서 저점을 깼는데도 앞 저점은 지키고 끝났습니다. 그것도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오늘 이제 미국이 2조 달러 규모 부양책을 했는데, 내놨는데, 요게 이제 부결되는 바람에 지수가 급락이 나왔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보시면, 결국 유가예요. 유가 때문에 이제 원유 상승을 이끌 유인을 찾기 어렵다는 분석도 있다. 당분간 찾기 어렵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유럽하고 미국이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난리죠. 그죠? 엄청납니다. 하루에 뭐 8,000명, 9,000명씩 나오니까. 그래서 확산세가 완화돼 수요가 반등하는 시점에 극적 합의를 할 가능성이 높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미국이 먼저 적극적으로 감산을 단행해 유가를 반등시킬 수도 있다. 그래서 서로 전략적인 싸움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어쨌든 복합적이에요. 코로나하고 유가하고 저유가하고 이제 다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죠. 수요가 없다 보니까. 하여튼 뭐 문제는 이겁니다. 시장 문제는 그거고, 유가가 급등이 나와줘야 외국인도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그런 이론을 좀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외국인도 맨날 패대기 치고 있죠. 하여튼 장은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고, 자, 일단은 저는 여기에 일단은 저점으로 무게를 좀 두고 있습니다. 여기 지난번에 제가 삼성전자, 어제도 얘기했죠. 삼성전자 가지고, 삼성전자가 이 자리가 42,300원 지금 여기서 움직이는데 2008년도 저점 찍을 때하고 똑같은 그림으로 찍었다라고 어제 설명드렸었죠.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무게를 좀 두고 반등을 좀 기다리는 건데, 이 목표치는 변하진 않습니다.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어제 설명된 대로 여기를 잡는다 그랬죠. 유가가 반등이 나오면 이게 유가 때문에 빠진 이 구간에서 절반을 잡으시면 된다 그랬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때 여기 올라왔을 때 이제 리스크 관리를 좀 하든지 현금화를 좀 하든지 뭐 그렇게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구간에서는 뭐 매도보다는 사실은 매수로 접근하는 게 원래 맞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는 설사 뭐 더 빠진다 하더라도 매수를 좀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맞다고 봅니다. 여튼 하이닉스는 이 구간이 이제 7만원 이하권에서 움직이죠. 잠깐 볼게요. 종목.
자, 7만원 이하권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1차적으로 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제가 최악의 경우를 얘기했죠. 그죠? 지수가 1300 가면은 얘가 6만원, 1100 근처 가면은 5만원. 이거는 최악의 시나리오예요. 최악의 시나리오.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일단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제가 최악의 경우를 얘기한 거고. 자, 오늘 보면은 SK하이닉스가 장 초반에 이제 개파락으로 맞았죠. 지수가 폭락하는 바람에 개파락으로. 그러다 장중에 7만 얼마까지 올랐죠. 71,500원까지 올랐다. 이제 다시 이제 좀 밀렸는데, 제가 댓글로도 69,000원에 사시라고 좀 남겨드렸었는데 아침에 사셔도 된다고. 반등 나오다가 이제 크게는 못 나갔어요. 그죠? 근데 이제 어제 제가 그 얘기 드렸죠. 삼성 SDI 개별주처럼 움직인다고 삼성 SDI 이거 보시라고 이제 해드렸었던 부분이죠. 근데 이게 아침에 20만 500원에서 저점이 나와버렸어요. 제가 20만원에 얘기했었던 부분인데 500원 한 틱 못 지나고 급등 나왔죠. 이게 15% 넘게 올라왔으니까 급등 나왔죠. 그죠? 거의 개별주입니다, 움직임이. 자, 어쨌든 내일도 똑같은 방식으로 좀 볼게요. 일단 SK하이닉스는 오늘 조금 빠졌으니까 뭐 신규로 본다 그러면 매수 타점 조금 낮추는 게 더 낫겠죠. 오늘 68,000원 저점이니까 그냥 분할로 사시면 7만원 밑에서는 그냥 분할로 좀 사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보시고 그냥 냅둘게요. 냅두고 삼성 SD 이거는 매수가 좀 수정해야 돼요. 20만원을 지지하는 흐름이 이틀 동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올려가지고 20만 한 3천원 정도, 10만 3천원 정도에서 이제 시장이 하락장이고 굉장히 변동성이 클 때는 좀 매수가를 깊숙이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이렇게 걸어놓고 보시고, 나는 뭐 손절 잡고 싶다 그러면 손절 잡으시는데 여기 깨지면은 지수가 여기 깨지는 거죠. 예. 뭐 크게 그거보다는 모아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손절가는 굳이 얘기는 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업종 대표 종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손절보다는 뭐 싸게 산다라는 마인드로 보시면 괜찮겠죠. 자, 지수 목표치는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뭐 단기로 이 정도 뭐 단타로 하는 게 단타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니까 단기 매매로 하셔도 되고 뭐 끌고 가셔도 되고 모아보셔도 되고 그거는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죠? 하여튼 지수가 빨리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유가가 좀 반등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지수 폭락한 거는 내일 다시 투표를 내일인가요? 투표를 다시 해서 만약에 그 부양책 2조 달러 통과되면 기술적으로 지수는 1500대로 다시 올라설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 다음에 이제 1750 여기까지 올라면은 유가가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는 여기 올라오려면은 2000 여기는 약이 나와야 됩니다. 신약에. 뭔 말인지 아시겠죠? 치료제가 나와야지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올라가면은 비중을 줄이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면은 짱바닥하고 다시 노리고, 일단 전략은 이렇게 세우시는 건, 물론 뭐 깨고 내려가면 뭐 이게 달라지겠지만 일단은 전략을 그렇게 세워놓고 차분하게 좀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요 정도만 하고요. 뭐 대형주가 저기 SK이노베이션 이거 하나 볼까요? 이제 뭐 value 가지고 얘기할 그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이 석유 요번에 전쟁 나가지고 석유 전쟁이라는 유가 전쟁이다, 석유 전쟁이라는 이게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13만원인가? 14만원이죠? 14만원짜리에서 순식간에 여기 5만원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금방 3분의 1 토막 나왔어요. 이 대형주가. 지금 시장이 이런 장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굉장히 좀 힘들고 그런 장인데 조금 참아보시면 저는 이거 반등 들어온다고 보는데, 하여튼 오늘 한번 지켜보시죠. 지켜보시고 내일 당분간은 하이닉스하고 삼성 SDI 이렇게 두 개 보시고, 개별주보다 차라리 얘네들이 더 나아요. 저기 막 매매하기는 오히려 훨씬 더 낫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당분간 이렇게 계속해서 보시고 혹시 뭐 좋은 거 나오면은 그때 얘기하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